안녕하세요. 김 대표입니다. 자, 그동안 에이비엘바이오가 이 계단식 하락을 이어오다가 자, 오늘 비로소 이 소폭 반등을 하면서 지금 정규장을 마감을 했는데요. 이 오늘 에이비엘바이오 이 이동평균선 보시면 지금 장기 이평선이죠. 자, 육십일선 그리고 백이십일선 안정적으로 지금 우상향하면서 장기 추세 훼손 전혀 없고요. 이 완만한 상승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에이비엘바이오 공매도 어땠나요? 지금 매매 비중을 포함해서 평소보다 이 높은 수치를 기록을 했는데요. 오늘 이 에이비엘바이오 공매도 세력들 움직임 공유 드리고자 영상을 켰습니다. 정말 중요한 내용들 말씀드릴 거기 때문에 오늘 영상만큼은 끝까지 시청하셔서 자, 우리 주주분들, 구독자분들, 자, 수익 극대화에 오늘 영상 반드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한 분이라도 더 제 영상을 보실 수 있다고 하니까요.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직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자, 구독 함께 누르셔서 앞으로 저와 같이 이 수익 퀀텀 점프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공매도 좀 공유를 드리면 자, 보시면 지금 어때요? 오늘 주가는 반등을 했지만 이 공매도 비중 자, 사 퍼센트가량 높은 편이죠. 이 말인즉슨 지금 이 공매도 세력들 자, 에이비엘바이오가 이 상승했던 구간에서 지금 숏 포지션을 확대했다. 자, 숏 포지션을 확대했다라는 건데요. 지금 보시면 지금 공매도 평균가 어때요? 칠만 천칠백사십일 원이죠. 그런데 오늘 정규장 종가가 얼마였어요? 칠만 이천백 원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공매도 평균 단가보다 종가가 자, 소폭 높기 때문에 현재 지금 숏 포지션이 아직 실현되지 않은 이 손실 구간에 진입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단기적으로 어떤가요? 이 공매도 청산을 압박할 이 가능성이 존재를 하죠. 자, 그리고 지금 어떤가요? 이 에이비엘바이오가 단기적으로 이 급등했던 구간에서 이 기술적 차익을 노린 이 숏 가능성이 있고요. 그리고 지금 공매도 평균가보다 자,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종가가 높기 때문에 단기적인 이 숏 커버링 압박이 존재하고요. 자, 그래서 우리가 내일장부터 어때요? 이 칠만 삼천 원을 돌파하게 되면 굉장히 강하게 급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런데 반대로 우리가 칠만 천 원 구간을 이탈하게 되면 뭐예요? 이 공매도 세력들 자, 수익 실현하면서 하방 압력을 강화할 수 있으니까요. 자, 지지 구간 그리고 저항 구간 잘 활용하셔서 빠르게 대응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어, 차트를 보면서 좀 부연 설명을 드리자면, 자, 보세요. 자, 우리가 에이비엘바이오 지금 차트를 딱 봤을 때 두 가지 정도의 시나리오를 구상해 볼 수 있죠. 자, 그래서 우리가 내일장부터 이 칠만 삼천 원 구간을 돌파하게 되면 뭐예요? 손실이 확대될 것을 우려한 이 공매도 세력들, 자, 급격하게 이 매수로 전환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숏 커버링 나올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는 거고요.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단기 급등 모멘텀이 굉장히 강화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반대로 내일 주가가 이 칠만 천 원 구간을 이탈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이 공매도 세력들은 반대로 이 수익 구간에 진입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숏 포지션이 유지되거나 확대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반대로 단기 이 하방 압력까지 강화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내일장부터 자, 어떻게 대응 전략을 구상을 해야 될까요? 자, 우선 지금 단기로 보시는 분들께서는 자, 우리가 내일장부터 이 오일선 지금 얼마 구간이에요? 자, 지금 칠만 이천이백 원 구간입니다. 오일선. 자, 오일선이 지금 지지를 한다라고 하면 자, 우리가 내일장부터 이 구간 단기 매수가 가능하고요. 자, 여기서 추가적으로 칠만 삼천 원 구간을 돌파하게 되면 자, 여기서 추가 매수 들어가 주시고요. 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칠만 칠천 원 구간까지 캔들이 올라왔을 때 자, 어떻게 해주셔야 돼요? 빠르게 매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에이비엘바이오 이 리스크라고 한다면 자, 뭐가 있을까요? 제가 서두에도 공유를 드렸지만 지금 오일선과 십일선 단기 이평선들 지금 역배열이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말인즉슨 이 정배열로 전환이 되기 전까지는 변동성 크게 확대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자, 오일선, 십일선 움직임 꼭 어, 모니터링 잘 해주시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 내일장에서도 추가적으로 이 거래량이 받쳐주지 못한다라고 하면 반등할 수 있는 동력까지 약화될 수 있음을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결국 지금 에이비엘바이오 가장 중요한 거, 자, 앞으로 뭔가요? 자, 대응 전략이고요. 그리고 이 리스크 숙지, 자, 그리고 남아있는 재료와 일정 파악입니다. 자, 그래서 대응 전략, 리스크 요인, 자, 그리고 이 재료와 일정 파악이다라는 건데요. 자, 지금 에이비엘바이오 정말 중요한 구간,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자, 대응 전략, 리스크 요인, 재료, 일정 다시 한번 우리 정보 공유방에서 공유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분들 항상 말씀드립니다. 자, 기회와 그리고 적재적소의 타이밍 잡으실 수 있도록 저 김 대표 항상 뭐하고 있어요? 주주분들과 자, 구독자분들과 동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정보 공유방 아직 입장하시지 않은 분들, 자, 어떻게 입장하시나요? 자, 상단에 제 번호 띄워놨습니다. 자, 공일공 이사팔오 번에 오사삼사 번. 자, 상단에 제 번호입니다. 자, 공일공 이사팔오 번에 오사삼사 번. 자, 저에게 A라고 문자 두 자, 어, 짤막하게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저에게 A라고 문자 두 자 전송해 놓으시면 지금 에이비엘바이오 정말 중요한 구간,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자, 대응 전략, 리스크 요인, 재료, 일정 다시 한번 우리 정보 공유방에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타점 타이밍도 공유를 드릴 거예요. 자, 타점 타이밍 공유 드릴 건데, 자, 어떻게 공유 드리나요? 자, 매수 얼마, 매도 얼마, 가격 안내를 드릴 거예요. 자, 이 구간에서 매수하세요. 이 구간에서 매도하세요. 자, 타점 타이밍 왜 공유를 드리며 제가 왜 가격까지 안내를 드린다고 하나요? 자, 결국 주주분들께서 가장 어려워하시는 거, 이 타점 타이밍을 잡는 것일 거예요. 자, 내가 어느 저점에 매수해서 어느 고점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가장 어려워하고 계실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에이비엘바이오 정말 중요한 구간, 자, 타점 타이밍 공유 드리면서 대응 전략, 리스크 요인, 재료, 일정 모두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정보 공유방 어떻게 입장하신다고요? 자, 상단에 제 번호입니다. 자, 공일공 이사팔오 번에 오사삼사 번. 자, 저에게 A라고 문자 두 자, 자, 짤막하게 제가 알아볼 수 있게 문자 저에게 두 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장중에 확인해서 지금 에이비엘바이오 어, 타점 타이밍, 대응 전략, 리스크 요인, 재료, 일정 모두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분들, 구독자분들 항상 말씀드립니다. 자, 기회와 적재적소의 타이밍 잡으실 수 있도록 저 김 대표 뭐하고 있어요? 자, 동행하고 있습니다. 주주분들과 구독자분들과 동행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조속하게 우리 정보 공유방 입장하셔서 자, 에이비엘바이오 꼭 손실은 최소화하시고 부디 수익은 극대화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핸드폰으로 문자 간편하게 남기실 수 있는 방법 안내 드리면서 오늘 영상 종료할 건데요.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라는 글자가 보이실 겁니다. 자, 이 더보기 글자 누르시면 파란색 링크가 하나 나와요. 자, 파란색 링크가 나오는데 이 링크 클릭하시면 자, 뭐예요? 자, 상단에 제 번호죠. 공일공 이사팔오 번에 오사삼사 번 제 번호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져 있고요. 문의 내용만 A라고 간편하게 남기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이 영상 하단의 링크 어떻게 확인하시냐면요. 자, 보세요. 자, 앞전에 제가 촬영했던 영상이죠. 자, 촬영했던 영상 지금 하단에 보시면 자, 보이시죠? 안녕하세요. 주식구단 김대표입니다. 매일매일 추천 종목, 종목 분석 자료 문자 신청하기. 자, 우측에 더보기 글자 보입니다. 자, 이 더보기 글자를 한번 누르시면 자, 링크 클릭 시 바로 문자 전송 가능. 이 파란색 링크 보이실 거예요. 이 파란색 링크 클릭하시면 자, 말씀드렸죠. 공일공 이사팔오 번에 오사삼사 번 제 번호 자동으로 입력되어져 있고요. 문의 내용만 A라고 간편하게 남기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평소에 이 핸드폰으로 영상을 많이 시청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 핸드폰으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보다 더 간편하게 문자 남기시라고 링크 올려놨으니까요. 꼭 활용하셔서 지금 에이비엘바이오 정말 중요한 구간, 자, 문자 한 통 보내셔서 손실은 최소화하시고 부디 수익은 극대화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지금 핸드폰이 아니라 티비나 내지는 컴퓨터로 제 영상을 보고 있다 라고 하시면 자, 어, 영상 하단에 더보기 글자 클릭하셔서 이 링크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링크 사용하기 싫고 번호 입력하고 싶다. 자, 상단에 제 번호예요. 공일공 이사팔오 번에 오사삼사 번. 자, 저에게 A라고 문자 두 자 남겨놓으시면 되고요. 우리 구독자분들, 주주분들, 자, 에이비엘바이오로 꼭 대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 내용도 유익하셨을 거라 보고요. 앞으로도 이 시장 유심히 관찰해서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